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ChatGPT의 활용 방법 중 일상의 대화나 엔터테인먼트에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ChatGPT를 전문적인 용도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일상에서 간단한 잡담이나 대화할 때도 많이들 활용하시는데요. 이런 일상의 대화나 엔터테인먼트에 활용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요즘 동기부여 영상이라든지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텍스트들이 굉장히 유행이죠. 의욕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 이런 동기부여 영상을 보게 되면 의욕도 오르고 집중력도 높아져서 실제 업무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런 동기부여를 ChatGPT에게 요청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는 ChatGPT에게 그냥 동기부여를 요청하기보다는 ChatGPT에게 역할을 주고 동기부여를 요청하면 좀 더 제대로 된 답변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많이 다운이 되고 의욕도 떨어지고 일도 손에 잘 안 잡힙니다. 자, 이럴 경우에 ChatGPT에게 나에게 조언을 해주는 친구라는 역할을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나에게 동기를 부여해주고 응원해주는 친구야 라고 역할을 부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는 친구이자 응원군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고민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의욕도 없고 기분이 다운되고 일도 손에 잘 안 잡힌다고 얘기를 했고요. 삶의 목표도 없고 앞으로 내가 잘 해나갈 수 있을까 걱정된다고 전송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동기를 부여해주고 힘을 주는 상담사 역할을 해주게 되죠. 누구나 그런 시기가 있을 수 있다고 하고요. 혼자가 아니라는 걸 말해주고 싶다고 하죠. 어, 완벽하게 뭔가를 해내는 게 아니고 지금 내 상태를 인정하고 조금씩 움직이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지금 상황에서 벗어나야 할지 이렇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써주고 있죠. 앞으로 잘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은 자연스러운 거고 완벽하게 잘해야 하는 시점은 없다고 하죠. 경험과 실패를 통해 길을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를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작은 계획을 만들어서 같이 시작해 보도록 도와줄 수 있다고 하죠. 이런 식으로 고민 같은 것들을 상담을 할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도 주위에 이런 고민 상담을 ChatGPT에게 하는 분들도 많고요. 실제 ChatGPT의 도움을 받아서 우울증에서 벗어났다는 뉴스도 있었죠. 이런 점에서 인공지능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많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반드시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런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대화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일상적인 잡담을 할 때도 이용을 할 수 있죠. 자, 아예 나랑 가벼운 잡담 해줄래? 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있었던 재밌는 일 얘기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내용을 만들어주죠. 아침에 길을 걷는데 길 한복판에 고양이가 나타났고 앞발로 작은 종이 상자를 열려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상자에 미니 도넛이 들어있고 도넛 하나를 집어들고 살짝 맛보더니 옆집 개에게 건네줬다고 하죠. 어, 결국 고양이 개가 도넛 파티 시작하고 지나간 사람들이 모두 멈춰서 구경하게 됐다고 합니다. 자, 너라면 이런 장면을 보면 어떤 반응을 할 것 같아? 라고 물어봤죠. 이런 식으로 내가 잡담을 하자고 하면 계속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연결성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내 생각을 여기에 또 써주면 되겠죠. 동물도 베푼다는 것에 놀랐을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그 내용에 동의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마음이 따뜻해지고 작은 배려가 얼마나 큰 즐거움을 줄 수 있는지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누군가에게 작은 배려나 친절을 받은 적이 있냐고 물어봤죠. 자, 이런 식으로 대화가 끊겨지지 않고 계속 이어나가도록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이런 점이 ChatGPT의 장점이죠. 자, 이렇게 연결을 이어나갈 때도 어색하게 이어나가지 않고요. 정확하게 핵심적인 부분을 찝어서 이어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ChatGPT와 대화를 한 사람들은 대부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한다고 하죠. 그 다음 이런 것들 외에 재밌는 얘기라든지 유머, 명언 같은 것도 요청하면 바로 답을 해주게 되겠죠. 자, 웃긴 얘기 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한 남자가 출근길에 커피 사러 카페에 들어갔는데 카페 안에 햄스터가 점원으로 있었다고 하네요. 유머도 만들어주게 되죠. 그 외에도 이야기를 만들어 달라고 한다든지 끝말 이어가기라든지 여러 가지 퀴즈들을 이용을 해서 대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가능한데요. 캐릭터 두 명을 만들어서 서로 대화하는 내용을 보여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나와 에이아이 외에 두 명이 서로 대화하는 내용을 알아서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재미있는 캐릭터 두 명을 만들어서 서로 대화하게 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토비와 루나라고 캐릭터를 만들었죠. 자, 그 다음에 대화를 이어나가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서 대화를 할 수도 있죠. 그렇다면 나와 에이아이 그 외에 친구를 한 명 더 넣어서 세 명이서 대화하는 상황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ChatGPT를 역사 속 인물로 설정을 한 다음 대화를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ChatGPT를 이순신 장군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할까요?
넌 이제 이순신 장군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랬더니 이순신 장군님의 대표적인 말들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명을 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모든 장수와 병사들에게 전하라. 함대는 조선 수군의 진영대로 배치하고 화포를 준비하라고 하고 병사들은 심신을 단단히 하라고 했죠. 그 다음 적이 기습해온다면 전술 기동을 이용해 역습하라고 했죠. 우리는 역사의 길이 남을 싸움을 치를 것이니 마음을 굳게 먹고 흔들리지 말라. 자, 이런 식으로 어, 실제 장군님이 말하듯이 <laughs> 이렇게 만들어주네요. 자, 그러면 곤란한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장군, 도망가는 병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곤란한 질문을 해봤습니다. 자, 알겠소. 병사들이 동요하고 있다고 하니 장군으로서 즉시 단호히 명하겠다고 합니다. 멈추라. 도망치는 자, 그대의 칼과 방패는 무엇을 위해 있는가? 여기서 물러서는 자는 바다에 이름을 남길 수 없으니 마음을 다잡아라. 자, 이런 식으로 대단한 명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 병사라도 감동받을 것 같은 이런 대단한 명언을 하고 있네요. 이런 점에서 ChatGPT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마치 이순신 장군님이 실제 빙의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죠? 어, 이런 식으로 ChatGPT의 사용 용도가 굉장히 무궁무진하죠. 그 다음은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분야를 활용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영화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영화 관련 상식 퀴즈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겠죠. 영화 관련해서 재밌는 상식 문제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타이타닉에서 잭이 로즈에게 나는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야 라고 말한 장면이 유명한데 배 위에서 배우의 머리가 날리게 하기 위해서 사용한 특수 장치는 뭐냐고 물어보죠. 아, 이런 것도 있었나요? 이것은 헤어드라이어인가요? 펜인가요? 펜이겠죠. 그 다음 인디애나 존스의 바위 장면을 문제로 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해리포터에서 배우들이 마법을 부리는 듯한 장면을 위해서 쓴 실제 물리 효과가 뭔지 물어봤습니다. 아, 이렇게 물어본 다음 정답과 함께 웃긴 설명까지 덧붙여서 퀴즈처럼 만들어줄 수 있다고도 했죠. 자, 이렇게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퀴즈를 요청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게 되면 건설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냥 일상 잡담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내 자질 향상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지루할 때 유튜브 같은 것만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ChatGPT를 활용하셔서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호기심과 능력 향상을 하는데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IB96 채널에서 제공하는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백 가지 기능 강좌를 구입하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IB96 채널로 들어오신 다음 상단 메뉴에서 스토어를 눌러주시고 스마트폰 사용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백 가지 기능을 선택하시거나 영상을 터치하면 나오는 제품 보기를 누르시면 우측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 링크가 나오게 되고요. 영상 하단 설명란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제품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를 구입하시면 전체 강의가 담긴 유에스비 메모리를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반복 시청함으로써 강좌 내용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IB96 채널에서 강좌가 담긴 유에스비를 구매하시고 스마트폰을 자유자재로 활용해 보세요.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IB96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